우리 교회는 주일 11시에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는 이런 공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과 부활과 재림을 고백합니다. 입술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주일 11시 예배만 예배가 아니라는 사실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바울이 설명한 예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배는 태도입니다. 의외로 예배를 거래로 생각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예배를 잘 드려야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거야, 이런 생각으로 예배 드리는 겁니다. 예배와 복을 거래하고 있는 겁니다. 예배를 제대로 안 드리면 하나님께서 나를 저주하실 것 같아서 두려움으로 예배 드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배를 복과 저주의 조건으로 보는 겁니다. 우리 예배는 거래가 아닙니다. 조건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근거해서 예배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비가 먼저이고 예배는 그 이유입니다. 아무 조건도 없고 자격도 없지만 하나님을 만나게 하셔서 구원하신 그 자비에 감격해서 예배드리는 겁니다. 예배는 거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에 감사하는 우리의 태도가 바로 예배입니다. 둘째, 예배는 인생입니다. 예배는 입술의 고백을 뛰어넘습니다. 우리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의 본질입니다. 고백에는 실천이 따라옵니다. 여러분의 삶으로 예배 드리십시오. 여러분이 일을 할 때 예배 드리십시오. 우리가 뇌물을 받지 않고 정직하게 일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예배입니다. 여러분이 공부할 때 예배 드리십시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선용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예배입니다. 여러분이 친구를 만날 때 예배 드리십시오. 예수님의 긍휼하심으로 그 친구의 아픔과 상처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입니다. 너무나 괴롭고 힘들 때 예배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셔서 그 괴롭고 힘든 상황조차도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입니다. 뉴스를 볼 때 예배 드리십시오. 인도에서 코로나가 확산되는 것을 들을 때 인도를 위해 잠깐 동안이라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예배입니다. 미얀마의 고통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몸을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것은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담대하게 예배드리십시오. 여러분의 자격과 여러분의 능력과 여러분의 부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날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힘입어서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셋째, 예배는 마음입니다. 마음이 먼저입니다. 그 다음이 행동입니다. 행동은 마음을 반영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바꾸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마음이 변하게 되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분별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종교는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신을 이용합니다. 신을 얼르고 달래서 자신의 뜻대로 신을 움직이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도 가장 선하다는 것을 믿습니다. 넷째, 예배는 사랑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사랑의 대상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박해하는 자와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원수가 주리면 먹이고 목이 마르면 물을 주라고 합니다. 원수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원수가 선한 사람이 되도록 적극적으로 선을 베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원수의 머리에 수풀을 쌓아 올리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처럼 악한 자들의 머리는 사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원수에게 선을 베풀면 그 머리인 사탄이 제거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악으로 악을 갚는 것이 아니라 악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축복으로 저주를 이기는 것입니다. 정직으로 거짓을 이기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증오를 이기는 것입니다. 평등으로 차별을 이기는 것입니다. 존중으로 혐오를 이기는 것입니다. 이 세대는 저주와 증오와 차별과 혐오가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사랑의 마음을 주시도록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이 공적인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의 입술로 그리고 여러분의 삶으로 예배 드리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앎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열매로 증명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